9일 6학년 1학기 총집합이에요. 1번 문제부터 풀어볼게요. 70 나누기 5를 구하라고 했는데 그게 15였어. 근데 나누기 5, 나누기 5는 똑같은데 70이 0.7이 됐죠. 그러면은 70이란 친구는 소수점이 없어 보이지만 70.0이에요. 70.0이었던 친구가 지금 여기에서 왼쪽으로 한 칸, 두 칸을 가서 소수점을 찍어서 0.7이 된 거니까 결국에 왼쪽으로 몇 칸을? 두 칸을 간 거예요. 왼쪽으로 두 칸을 갔으니까 이 답도 역시나 왼쪽으로 두 칸을 가서 왼쪽으로 두 칸 가는 거 우리가 뭐 하더라? 100분의 1을 해야 돼요. 따라서 이거의 답도 왼쪽으로 두 칸을 간 0.14가 돼야 됩니다. 47 나누기 4, 2번 문제 해볼게요. 자, 47에서 4를 나눠볼게요. 4안에 4가 한 번, 그 다음에 7에서 4를 한 번 빼면은 30이 돼서 소수점, 뒤에 소수점 무수히 많으니까 들고 오면 돼요. 자, 30 안에 4가 4, 7, 28이 되고, 우와, 20 나왔다. 4, 5, 20. 따라서 답은 11.75가 됩니다. 자, 3번 문제 볼게요. 띠그래프, 비율 그래프지요. 자, 종국인의 반 학생들이 배우고 싶어하는 악기를 조사하여 나타낸 띠그래프입니다. 백분율 그래프라서 모두 총합이 100이 돼야 돼요. 바이올린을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은 나왔다. 이거 적어줘야 되죠. 바이올린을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은 플루트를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의 몇 배냐. 항상 이렇게 식 꼭 적어주세요. 이거 적는 거 안 적는 거 차이가 커요. 자, 여기서 보면은 플루트가 어디 있다? 15네요. 15. 15 곱하기 네모는 바이올린 30. 우와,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자, 15에 몇 배를 해야지 30이 된다? 2배. 따라서 답은 2배가 됩니다. 4번 문제 볼게요. 다음은 유진이네 지난달 생활비 얼마다? 40만 원을 띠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띠그래프는 무슨 그래프다? 비율 그래프라서 뭐를 구해야 된다? 백분율을 구해야 한다. 이 내용들도 적어 놓으세요. 4번 문제는 유진의 지난달 생활비 중 식품비는 얼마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실제로 식품비가 얼마, 40만 원 중에서 얼마를 해당하는지를 구해야 돼. 이 전체 값이 얼마다? 40만 원이에요. 그 40만 원을 100등분을 해. 100등분을 한 것 중에서 여기에서 지금 식품비라고 했으니까 식품비는 몇 퍼센트다? 30%를 나타내고 있거든요. 따라서 100등분 한 것 중에서 30칸이 얼만지를 물어보는 거니까 우리 어떻게 찾더라? 전체 금액 40만 곱하기 그거를 100으로 친 것 중에서 30%.
식은 이렇게 됩니다. 이제 약분 우리 친구들 까먹은 거 아니죠? 자, 얘는 1분에 40만 원이에요. 공 하나씩 떼고요. 공 하나씩 떼면은 굳이 얘를 공을 다 풀 필요가 없이 100도 1이 되고 얘도 1이니까 자연수가 돼요. 자연수 뭐가 된다? 4만 원 곱하기 3이 돼서 40만 원의 생활비 중에서 식품비에 쓰는 거는 12만 원입니다. 근데 식품비에 너무 작게 쓰는 거 아닐까? 맞지? 요즘은 12만 원 가지고 한 3일 밖에 못 살지 않을까 싶은데. 자, 5번 문제 볼게요. 한 개의 부피 나왔어요. 부피 공식 뭐더라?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예요. 왜냐하면은 직육면체의 입체도형이 이렇게 있는데 이 안을 얼마, 몇 개로 채울 수 있는지를 구하는 거라서 그 친구의 밑면이 얼만지를 구해서 그게 몇 층으로 올라와 있는지를 구하는 거라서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해서 이게 뭐다? 밑면의 넓이를 구하는 것이고 이게 몇 층 있는지를 구하는 거예요. 따라서 세 개를 곱해서 세제곱이라고 읽어주세요. 싹기나무를 가로와 세로에 각각 세 줄씩 놓고 높이를 4층으로 쌓아 직육면체를 만들었습니다. 직육면체가 얼마냐? 가로가 한 개, 그 다음에 두 개, 세 개 이렇게 해서 얘도 한 개, 두 개, 세 개. 결국에 밑면은 3 곱하기 3이 돼서 총 9개의 싹기나무가 있다고 보면 되고, 그게 1층, 그 다음에 2층, 3층, 4층. 결국에 여기에 4를 곱해서 36이 되는 걸 36이 되고 단위는 항상 잘 적어주셔야 돼요. 36 세제곱센치.